통계에 따르면 한국 남성의 평균 수명은 약 82세로 여성보다 약 6년이나 짧습니다. 왜 남성은 여성보다 일찍 생을 마감하는 경우가 많을까요? 그 원인 중 하나는 식습관과 바쁜 일상 속에서 영양 균형을 소홀히 해온 남성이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식생활을 개선하면 수명을 충분히 늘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특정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사람들 중에는 병원 신세 없이 90대, 100세를 넘어서도 건강하게 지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번에는 한국 남성의 수명을 늘리기 위해 매일 섭취하면 좋은 음식들을 의학적 데이터와 실제 장수하는 사람들의 식습관을 바탕으로 순위별로 소개합니다. 어? 이게 3위라고? 설마 1위가 저 음식일 줄이야? 하고 놀라실 만한 식재료도 등장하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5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5위는 브로콜리입니다. 흔한 채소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브로콜리는 단순한 녹색 채소가 아닙니다. 사실 특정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것이 남성의 수명을 늘리는 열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영양소는 바로 설포라판입니다. 이 성분은 체내 노폐물을 분해하고 암세포와 염증의 근원을 제거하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특히 전립선암과 대장암의 위험을 줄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 중장년 남성에게는 든든한 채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브로콜리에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도 풍부합니다. 면역력 향상, 장 건강 개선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감기에 잘 걸리지 않거나 피부가 좋아지는 등 외모 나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매일 브로콜리를 먹는 것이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신다면 걱정 마세요. 간단하게 섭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돌려서 폰즈 소스에 찍어 먹거나 냉동 브로콜리를 된장찌개에 그대로 넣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참깨 드레싱에 버무려 먹는 것도 좋습니다. 이처럼 손쉽게 어떤 식단에도 잘 어울리는 것이 브로콜리의 매력입니다. 식탁에 반찬 하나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수명이 늘어날지도 모릅니다. 채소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남성분들도 참기름이나 간장, 가스오부시 등을 곁들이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오래도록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우선 브로콜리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저녁 식사에 바로 시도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다음은 혈관 나이를 젊게 해준다고 화제가 된 식재료 4위 발표입니다. 4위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그 중에서도 고등어나 삼치, 꽁치 등은 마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예로부터 한국인의 식탁을 책임져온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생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등푸른 생선이 수명을 늘리는 걸까요? 그 이유는 EPA와 DHA라는 기름에 있습니다. 이 기름은 단순한 기름이 아닙니다. 혈액을 맑게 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동맥경화란 혈관 내벽이 막히거나 딱딱해지는 상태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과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남성은 여성에 비해 동맥경화가 진행되기 쉽고 50대 이후에는 급격히 위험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푸른 생선의 기름이 필요한 것입니다. 더욱이 EPA와 DHA는 뇌 기능 향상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기억력 저하를 방지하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뇌와 혈관에 좋은 생선으로 전 세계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꿀팁. 고등어 조림이나 구이 등 통조림으로 섭취해도 좋습니다. 오히려 뼈까지 부드러워져 칼슘도 섭취할 수 있으므로 통조림은 바쁜 분들이나 요리가 서투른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아침 5분 만에 밥과 된장찌개, 고등어 통조림으로 한 끼 해결하고 점심에는 등푸른 생선 통조림을 반찬으로 먹고 저녁에는 구운 생선에 물을 곁들여 먹는 등 모두 간편하게 매일 조금씩 꾸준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고기만 먹고 생선은 잘 안 먹는다면 지금부터라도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큰 차이가 생깁니다. 그리고 등푸른 생선은 남성 호르몬 균형도 맞춰준다고 알려져 있어 나이가 들면서 느끼는 활력 저하에도 도움을 줍니다. 건강도 활력도 생선으로 보충하세요. 오늘 저녁 식단을 생선으로 바꿔보는 건 어떠세요? 다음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음식이 3위에 등장합니다. 여기서 깜짝 놀랄 만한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3위는 의외로 간과하기 쉬운 음식, 바로 나토입니다. 어? 나토 매일 아침 먹는데 그렇게 좋은 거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사실 이 나토는 단순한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혈관 나이를 젊게 해주는 최강의 발효식품으로 의학적으로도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나토가 수명을 늘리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나토키나제라는 성분입니다. 이 효소는 혈전 덩어리를 녹이는 힘이 있습니다. 즉, 심근경색이나 뇌졸중과 같은 돌연사의 위험을 줄여. 그리고 두 번째는 다이드제인이라는 성분입니다. 이것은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여 뼈를 강화하고 생활습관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남성도 나이가 들면서 뼈가 약해지거나 혈압이나 혈당이 높아지기 쉽지만 나토를 습관적으로 섭취하는 사람은 그러한 변화가 완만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나토를 먹어야 좋을까요? 기본적으로는 아침 식사에 나토 한 팩을 그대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매일 먹으면 질릴 수도 있으므로 파를 섞어 부드럽게 만들어 밥 위에 올려 먹거나 김치와 함께 얹어 김치나토 덮밥으로 먹고 마와 함께 섞어 끈적끈적한 건강식으로 즐기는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나토 특유의 냄새가 싫었던 분들도 이 기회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세요. 여러분의 혈관 그리고 건강을 지켜주는 조력자가 될지도 모릅니다. 다음은 드디어 2위, 노화를 늦추는 영양이 가득한 음식이 등장합니다. 2위는 토마토입니다.
여름이 되면 생각나는 채소이지만 사실 이 빨간 열매가 남성의 노화를 멈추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토마토에 함유된 주목할 만한 성분, 그것은 바로 리코펜입니다. 이 리코펜은 사실 비타민C의 수십 배에 달하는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어 체내의 녹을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고 암이나 생활습관병의 위험을 낮춰주는 것입니다. 특히 남성에게 좋은 점은 전립선암 예방 효과입니다. 해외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나 토마토 제품을 자주 섭취하는 남성은 전립선암에 걸릴 위험이 최대 50% 가까이 줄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한 리코펜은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 동맥경화 진행을 억제하는 작용도 하므로 심장과 혈관 문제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생토마토는 싫어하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리코펜은 가열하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토마토 주스를 마시고 점심에는 미네스트로네나 파스타에 토마토 소스를 넣어 먹고 저녁에는 토마토를 곁들인 생선 요리나 닭고기 조림을 먹는 등 조리법을 다양하게 활용하면 매일 무리 없이 리코펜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토마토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과 식초를 뿌려 먹는 것만으로도 간단하고 효과적인 한 끼가 됩니다. 토마토는 손쉽게 구할 수 있고 조리법도 다양하고 보관도 용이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맛있습니다. 매일 습관처럼 섭취하기 쉬운 수명의 조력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1위 발표입니다. 설마 저 음식이 1위일 줄이야. 예상치 못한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1위로 선정된 것은 바로 달걀입니다. 어? 달걀은 콜레스테롤이 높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확실히 과거에는 과다 섭취에 주의해야 할 음식으로 여겨졌던 달걀. 하지만 최근 연구에서는 그 상식이 뒤집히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달걀의 콜레스테롤은 몸에 나쁘기는커녕 오히려 수명을 늘리는 영양덩어리였습니다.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완전 식품이라는 점입니다. 달걀 한 개에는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지방, 이 모든 것이 균형 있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 남성이 부족하기 쉬운 단백질. 이것은 근육과 뼈, 면역력 유지를 위해 필수적인 영양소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식사량이 줄면 자연스럽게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그럴 때 달걀은 든든한 아군이 됩니다. 하루에 달걀 1에서 2개만 먹어도 필요한 단백질의 약 1, 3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달걀에 함유된 레시틴과 콜린은 뇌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인지기능 저하나 알츠하이머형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한 노인 남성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는 70대에 접어들면서 조금씩 근력이 떨어지고 계단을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달걀이 몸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매일 아침 한 개씩 먹기 시작했는데 6개월 후 몸이 가볍게 느껴지고 건강검진 결과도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달걀만으로 건강이 결정되는 것은 아니지만 매일 꾸준히 섭취하기 쉽고 조리가 간편하고 질리지 않는다는 점에서 다른 어떤 식재료보다 꾸준히 섭취할 힘이 있습니다. 추천하는 섭취 방법은 다양합니다. 아침에는 삶은 달걀이나 된장국과 밥, 점심에는 계란말이나 스크램블 에그, 저녁에는 계란 덮밥이나 계란찜, 국에 넣어 먹는 등 달걀의 매력은 저렴하고 맛있고 몸에 좋다는 것입니다. 바로 최강의 장수 식재료라고 부르기에 손색이 없는 존재입니다. 무엇보다 이렇게나 흔한 것으로 건강해질 수 있다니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점이 매일 식사에 대한 동기부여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내일 아침 식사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에서 달걀을 하나 꺼내보시는 건 어떠세요? 어떠셨나요? 이번에는 한국 남성의 수명을 늘리는 음식 베스트, 오히려 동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맛있고 꾸준히 섭취하기 쉬운 음식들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바꿀 수 있는 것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거창한 운동도 구하기 어려운 영양제도 아닌 우선 먹는 것을 바꿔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심플하고 효과가 높은 건강 습관입니다. 아침에 낫토와 달걀, 점심에 토마토가 들어간 스프, 저녁에는 등푸른 생선과 브로콜리를 곁들여 먹는 등 조금씩이라도 이러한 식재료를 생활에 접목해 나가는 것만으로도 10년 후, 20년 후의 몸은 확실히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나는 이미 늙었으니까 이제 와서 식단을 바꿔봤자 소용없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에게야말로 전하고 싶습니다. 몸은 생각보다 훨씬 정직합니다. 먹는 것이 바뀌면 몸도 반응해줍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의 첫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오늘처럼 매일의 삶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건강 정보나 오래도록 건강하게 살기 위한 습관을 시니어 여러분이 알기 쉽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더욱 건강해지고 싶다. 질병을 예방하여 가족에게 폐를 끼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좋아요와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댓글란에 감상이나 이런 주제를 다뤄줬으면 좋겠다는 요청도 대환영입니다. 다음에는 혈관을 10살 젊게 만드는 주간 습관에 대해 구체적인 실천법을 알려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